그러면 짜누 블러에서 블러가 두 명 먼저 뽑을까?
그럴까?
결국 나야?
결국 붕어야 너다.
저렇게
가자.
아, 모든 길은
나눠서 두 명을 먼저 뽑자.
아니, 짜누님이 그 정도로 잘해?
이 요새 다 발로란트 안 할 때 혼자 발로란트 하고 있었대.
아, 저 발로란트를 좀 하긴 했는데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.
너 불멸이잖아.
아,
그 정도는 아니에요.
불멸이에요?
불멸?
제일 잘할 듯.
불멸이라는데?
박종호 국리를 딱 뚫리는 거 아님?
아니 근데 내 아이소 막을 수 있나?
아니 근데 구비소 레전드 잘하긴 해.
구비수의 복마어 주자한테 그냥 딱 따이는 거 아님?
아, 좀 잘하긴 해 구비소.
어.
나 두 명 뽑을게.
예.
아.
아,
김 김뿡 피닉스박으로 갈게.
음.
Let's go.
좋은데.
아,
어.
좋은데?
김뿡 피닉스박.
삼식 눈꽃.
어. 아 뭐야 삼식이. 아이.
아 패작해야겠다.
아.
같은 팀은 무슨 죄? <laughs> 아니, 같은 팀은 무슨 죄?
악질 저격 붙었네. 아.
당해봐라 이 새끼. 넌 행복하면 안 돼. 어디야 그러면은 오른쪽인가?
우리가 왼쪽 아니야?
우리가 우리가 오른쪽 갈게.
우리 왼쪽이야?
응.
그럼 이제 짜누님.
짜누 뽑으면 될 듯?
제가 뽑으면 되나요?
응.
음.
음. 춘향님 뽑겠습니다.
에 정배가 이쁜데 저기 너무 센 거 아니야?
그럼 이뻐 이뻐 누나 뽑겠습니다.
아니 왜 이렇게 팔랑이야?
아 뭐?
아, 여기 다 팔랑이야.
그럼 춘향님 뽑겠습니다.
뽑았으면 그만이야. 왜 내가 오자마자 바꿔?
어,
그럼 춘향님 뽑겠습니다.
뽑았으면 그만이니까 춘향이 거기 있어.
아, 제 귀가 좀 얇아가지고.
카리나랑 와서 연막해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럼 땀땀부린 와.
내, 내 연막.
네. 와 춘템 얼마 만에
아, 맞네. 있구나.
와,
그럼 카리나랑 아무거나 해.
아니 춘템 진짜 얼마 만에 같은 팀이냐?
이거 바로 진 거 같은데?
팀 밸런스 이거 맞나요?
근데
한번 해보자.
짜누님 경매 꼬라지가 이게 맞나요? 잠깐만요.
짜누님 발라 발라떼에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우글우글거려 욕 먹어요.
잠깐만.
이런 식으로 하면은.
네 죄송한데 저 저 한 명밖에 안 뽑았. 제가 분명 한 명밖에 안 뽑았는데.
붉은 진실을
붉은 진실을 다가가지 마.
쉬, 그러면 어차피 오랜만이니까 어센트부터 할게요, 여러분.
예.
네.
괜찮아.
우리가 내려가는 거죠?
개 잘하는 짜누님이 알아서 하겠지.
예.
그러니까
아, 버스만 타면
알아서 정해주시겠지.
아, 우린 버스만 타면 그만이야.
음 조금 어지럽네.